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람입니다.
여기 유연진이라고 써있는 이분은 저와 같이 찍을 분이고요.
어떤, 어떤, 어떤 분이, 어떤 분이 내 머리 위에 누워있어요.
가, 갑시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 머리에 올라가신 분. 머리에 올라가야지. 씨.
응, 안 올라가죠?
가, 갑시다 이제.
가, 갑시다, 일단. 어떻게? 응, 갑시다, 일단.
갑시다.
일단, 이, 여기 입구 맞죠?
따라오세요. 네.
들어갈게요. 저 먼저.
여기가 워, 워터파크를 하려 했는데 개짜증 났어요.
네. 맞아요. 그, 제가, 석, 지금 이, 이번에, 이번에 한 번 저기 해갖고, 어딨어요?
<laughs> 조정이 안 돼요.
아, 남, 아, 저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나무 나무.
뛸게요, 저. 뛸게요.
나무 나무. 이 사람이 많으면 진짜
이거 배속할 거죠? 배속해요, 우리.
할까요?
네. 배, 제가 배속해드릴게요. 아,
렉 장난 아니에요 이거. 씨.
오, oh my god. 이거 점프해야 돼요?
네?
점프해야 돼. 어, 놀이기구 타봐요.
놀이기구요?
저, 저거 롤러코스터인가요?
그러면 네, 맞아요.
롤러코스터 한번 타, 타, 타요.
진짜 재밌어요. 제가
롤러코스터 어디, 어디에서 타야 되죠?
저기 한번 길을 한번 봅시다. 아, 따라오세요.
음, 네, 안 그래도 따라가고 있었어요.
아, 험한 길로 가야지.
어디 타요?
여기요.
아, 아, 거기군요. 펄쩍펄쩍 뛰는 분.
네. 어, 이거 타러 갑시다. 이거.
뭐, 뭐요?
이거, 이거. 이거 보시면 이거예요.
어?
와!
응? 타, 타진데요? 타져요!
네?
타집니다!
와, 재밌겠다!
타집니다! 와! 깜깜해! 와! 와!
와, 어, 뭐지?
신기, 신기.
이 연진이니?
어, 어, 조정이 안 돼요.
전 되는데.
까매요, 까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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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예요?
안 보여. 안 보여요. 눈 깜깜해.
가구는 있어요. 가구는 있는데.
어, 조금씩 보이는데.
어, 보인다, 보인다.
어? 왜 전 안 보여? 아, 앞으로 가야 되구나, 제가.
네.
음.
저는 그냥 가고 있는데?
왜 저는.
이걸 따라가면 거기,
아, 전 출구가 안 나와요. 잠깐만, 거기서 멈춰요.
네?
멈춰봐.
에, 이렇게 올라가요?
네, 올라가요.
어, 올라가도 안 멈춰져.
어, 네, 거기서. 어, 저 안 나가죠? 어? 음? 응? 뭐야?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잠깐만 중지해주세요. 저, 저 만나고 좀 올게요.
이게,
잠깐만 중지해주세요. 저 만나고 좀 올게.
네.
만나고 올게요.
어, 뭐야?
안 돼요?
여러분, 제, 저희가 튕겨가지고 그냥 나갔어요.
네, 일단 다시 이번엔 근데 롤러코스터는 그 까만 게 많아요. 일단 계단 올라가요, 저희.
네.
계단. 계단 올라갈게요.
계단 올라가고 일단 입장부터 합시다.
일로 오세요. 여기는 돈, 돈을 안 내도 되, 되는 평화로운 그냥 주의, 야, 놀이공원입니다.
음. 근데 어디 어디 갈 어디 어디 어디로?
여기로 와요.
일단 바이킹 타고 싶은데 바이킹 있나요? 바이킹?
바이킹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여기를
아니 근데 왜 롤러코스터가 있으니까. 아, 제가 뭐 좀
롤러코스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롤러코스터랑 네,
왜? 아, 멈춰봐요. 좀 같이 좀 가게. 뭐야?
여기로 와요. 여기 점프.
저 나왔어.
여기 어디 갔어요? 아,
이거 걸렸다.
정말 힘드네요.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아, 거기군요.
응? 앉아 있어요? 점프 뛰어요.
쉬고 있어. 그래요?
응, 점프 뛰고 일로 와, 와요.
네.
렉, 렉, 렉이.
네, 같이 갑시다. 왜 이렇게 빨라요?
근데 저
같이 좀 가요. 얼른 와요.
속도 맞춰주고 있는 건데. <laughs> 저게 되게 빨, 제가 도티잠들을 보는데 저게 되게 빠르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놀이 놀이공 뭐가 있는지 지금 이게 롤러코스터잖아요.
네, 네.
이게 그럼 요걸 탑시다 우리.
여기 타보자고요?
진짜 왜 아까 그거는 그 지하 때문에 깜깜했잖아요. 이건 안 깜깜하니까 이거 타봅시다.
네.
일단 입구 입구를 좀 찾아야 되니까 이거 이 탄 나올 것 같아요.
어, 어디 있어요, 지금?
나올 듯? 이 탄 나올 듯?
어디 갔어요?
요쪽 요 저 요, 일로 요 요쪽에 있지 않을까요?
어, 여기 있다. 갑시다, 여기로.
없어요?
아, 일로 와보세요. 저 타고 싶어요, 저.
뭐요?
저 위에 탑같이 생긴 거요.
네? 일단 가봐요.
저 보세요, 위에.
아, 이거요?
따라오세요. 네. 오세요.
네.
아, 여기로 올라오시면 돼요.
아, 어?
아, 아주 험한 탐험을 하는 진아입니다.
올라갔어요.
<laughs>
어쨌든 빨리 갑시다.
한,
가보입시다.
한 오늘은 한 열, 어, 열 개 안에 정도는,
네. 겜냥, 겜영상 저도 파쿠르로 겜영상 올리고 싶은데 이따가 제 폰으로 찍어주세요.
네, 같이 들어갑시다, 그냥.
어, 그러면 일 탄 진아님 걸, 진아 언니 걸로 찍고 이 탄은 제 걸로 찍을게요.
아, 네, 여기 올라오세요, 여기. 여기, 진.
근데 왜 저 속도 느려요?
아, 똑같은데, 이게 제가 막 뛰면서 가니까 그래요.
뛰면서 잠만요. 여기 올라가요?
응.
이렇게.
어디 있지?
네? 뭐요?
어? 길 잊었다.
네?
기다려요. 여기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뭐요?
이거, 이거. 이거. 어, 삼백육십 도 회전. 이거 타봐요.
네, 그, 네?
저희 이거 타볼, 이거 타봐요. 얼른 와요. 이거 점프하면 돼요.
뭐요, 뭐요?
안 되나요? 이거 올라가요.
가겠어요. 갈게요.
올라가고 싶다.
어, 됐다.
이렇게 해서 여기 올라가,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
올라갈 순 있는데 저게 타야 돼요.
네.
그런데 지금 길을, 어, 저기 있다, 저기.
어디요?
이거요. 따라오세요. 제가 타고 싶었던 거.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어? 어? 아, 아.
여기 있어요.
어디 있는지.
이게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고장난 것도 있지만. 여기 이렇게 점프해서 올라오세요.
네, 잘 올라가지네요.
아, 여기요, 여기에요.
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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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여기 올라온 다음에.
아우, 재밌다.
진짜 험하다, 이게 길이.
이게 입장하는 데가 있을 거예요, 분명. 근데 저희가 험하게 가는 것 뿐이지.
어, 여기다, 여기다.
어디? 여기요?
네, 내려, 내려.
아, 이거 그거 자이로드롭 아니에요?
네, 맞아요.
자이로드롭? 어떻게 타요?
네, 들어오세요.
죽지 않아요? 여기 사람 죽어요.
어디 가, 어디 가세요?
네. 네?
제가 나가볼게요. 잠깐만요. 저 여기에요.
왜요? 아, 저도 들어갔어요.
아, 들어왔어요?
어디세요? 어디세요?
저, 네, 여기 있어요.
아, 저기 있다. 나갑시다. 아, 근데 여기, 아, 나갔어요, 걸로?
여기에요, 여기에요. 앉으세요, 여기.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제,
사이에 짐 껴서.
네? 어디 있어요?
아, 네, 나왔어요, 나왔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앉아요?
네, 일로 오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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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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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앉아?
여기요. 여기 옆에 앉으세요. 앉아요, 그냥 위에 올라가요. 올라가 보세요.
네. 네?
네, 예, 네, 네. 예, 저기요? 여기 안, 아니, 의자, 어, 네, 네, 네.
네, 앉아서, 네, 앉아서.
저, 제가 저기 옆으로 가겠습니다.
아, 사람 머리에 올라가서. 아우, 그, 음, 네.
올라가자.
네?
아,
어떻게 올라가죠? 뭐 눌러야 되지 않아요?
네, 저거, 저거 눌러야 되는데. 안 되네요?
야, 네가 눌러, 남자의 희생을 하고.
저기로 갈까요? 그냥? 이걸로 오세요.
네? 글로 오면 뭐가 달라요?
어? 왜 안 되지? <laughs>
네.
네, 온 다음에, 네, 이렇게.
네? 눌러야 되지 않아요?
네, 누르는데 안 눌러. 어, 뭐지?
누르고 와야 되지 않아요? 차를?
한번 타보세요, 이거를.
이거 어떻게
<gasps> 알겠다. 이게 안 움직이는 이유가 고장났어요.
네. 그, 음.
고장났어요. 다른 데 갑시다.
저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
돼요?
고장 자체가 났네요, 고장이.
그쵸?
나가, 나갈게요, 여러분들 나갈게요, 나갈게요.
이것도 지금 떨어졌어요.
오세요.
네.
빨리요. 어디, 어디요?
예, 올라, 오, 오, 여기 오세요.
어디요?
여기요.
어디요?
여기요. 자, 아까 자이로 들어보세요. 여기로.
다시 들어가라고요?
와보세요, 일단.
어쩌란 거야? 네.
저 지금 어디 있는지 몰라요.
여기 있잖아요. 저 위에 있어요.
네?
위에 있다고, 위에 보라고. 위에 보라고!
오, 아!
얼른 오라고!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와.
잘 올라가네, 뭐.
<laughs>
아, 빠졌어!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못, 못 탈출하시네.
칠! 구, 칠, 구, 칠, 구, 칠, 구, 칠, 이 구, 이 구.
아까 여기도 올라오셨는데 왜, 왜 못 올라오시는 거죠?
아! 응?
이 단 점프를 하세요.
아!
이렇게 이 단, 이 단.
해봐.
주세요. 이 단. 이거 보이시잖아요, 저. 그쵸?
네. 안 올라가져요.
이 단 안 내!
아!
아까 죽으세요.
네?
죽어서 여기로 오세요.
싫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싫다고!
<laughs> 그러면 기다려드릴게요.
아이, 진짜.
어, 탈출하겠다, 탈출하겠다.
잠만요, 멈추, 잠만, 잠만 멈추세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잠만 멈추세요.
마라.
어딨어?
여러분, 여기 있어요.
어딨어요? 아, 여기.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거 타러 갈까요, 여거? 여거. 아, 아, 이거 놀이기구 아니구나.
어, 파랑색 이거를 일로 오세요.
죄송해요. 아! 아, 또 빠질 뻔했어. 아! 빠질 뻔했어.
빠지셨어요?
어디, 어딨어요?
빠지, 여기 내려오셨는데.
아니, 어딨냐고. 야, 어딨냐고.
예, 저는 보이는데, 님?
이쪽 맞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이쪽, 이쪽 뒤로 와요.
이쪽?
뒤로.
여기, 여기?
뒤로 봐봐. 나 여기 있다고!
미안해요.
여러분, 잠시만요.
네.
어, 여러분, 어, 이게, 여러분, 제가 하, 놀이기구를 타는데, 이게,
탑승했습니다. 저 이거 이 배, 이 배속으로 할까요? 이 배속?
네.
이 배, 이 배속 할까요? 일 점 오십. 이 배속을 하는데, 이십 분, 이십 분 찍읍시다.
저기요, 이거,
어디있어요? 왜 나와, 야.
이거 너, 너, 너무 느려요.
그, 좀 재미없긴 하다.
아니, 재미가 아예 그냥, 롤, 롤코 타는 곳이 어디죠?
롤, 로, 로코 타자, 로코. 로코. 잠깐만, 어딨어요?
나 절벽 위에, 여기, 점프.
아, 아, 거기? 알았어.
어디 있어? 아, 여기.
여기, 여기에요.
보고 있어? 거기 다 보여?
네.
놀이기구 뭐 있어?
여기 한번 타보자, 여기, 여기.
아! 점프, 점프.
이거는 빠지지 말고 일로 와.
저 배속 좀 많이 할게요.
와, 되게 재밌겠다.
저희 배속 좀 많이 할게요. 어디 있어 도대체? 아,
어, 야, 저거 타보자. 저거.
아 제발 같이 좀. 아이!
얘 내려왔어, 내려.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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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어, 됐다. 됐다.
<gasps> 얘 저거 제, 되게 재밌겠다.
응? 아니, 어딨냐고 좀.
얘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아, 잠깐만. 요거 타자, 요거.
이 다, 다, 네?
요거, 요거, 요거.
네, 그럴 거예요. 지금 가고 있잖아요. 저 다리, 저 여기, 네?
여기서 타면 되는데. 얼른 와. 얼른 오라고.
거기서 타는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올라갈게요.
어, 탔다. 탄 거야? 탔네.
잠깐만요. 타지 마세요, 지금. 내리세요, 일단.
다시 돌멩이야. 다시 갈게, 내가.
나, 나 돌멩이로 올라가고 있어, 지금. 나 드, 등산하고 있는데?
음, 음, 뭐?
나 등산하고 있다고.
아,
여기 절, 네가 아까 온 절벽에서. 야, 여기 아니야. 여기 타는 곳.
아, 거기 저기다.
야, 절벽으로 내려와봐.
알았다. 나 봤어.
보, 보여나?
나.
어, 여기 있다.
보이지?
여기로 와, 여기로 와봐.
올라갈게.
아니, 여기, 여기로 오라니까.
올라갈게.
아, 되게 험한 것 같아.
어머. 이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올라가 볼까, 일단? 내가? 아, 거기 올라갔구나, 이미. 어떡해요? 여, 여기에서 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들어가서? 그죠?
안 돼.
맞죠? 맞죠? 맞죠?
네.
네. 그냥, 다른 거. 이게 여기가 워터파크가 아니니까. 뭐 하세요? 뭐야? 그거 뭐야?
네, 여러분.
탄 거?
제가 이 탄으로 좀 찍겠습니다, 여러분.
어! 어, 저 배, 저희 배속할 거여서 좀 짧을걸요?
아, 진짜요?
네.
배속하면 십오 분 안에 나와요?
네네네. 한 이십 분 정도만 찍겠습니다. 지금 십일, 십 분, 아니 십오 분 찍지 않았어요?
아직이에요. 십일 분 거의.
아, 십일 분.
이제 십이 분 정도 됐습니다.
나 저, 저 돌, 돌 올라가고 있어요.
어!
왜? 거기 들어갔죠?
어이씨, 죽을 뻔했.
들어갔죠?
네?
들어갔어요?
어디에요?
저 여기. 어디? 그 아까.
주세요, 잠깐만.
아씨, 목, 목, 목이, 목이. 목 좀 풀어야겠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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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가 있던 곳으로 와봐요.